안녕하세요, 라퍼입니다. 오늘은 쏘나타 센슈어스 1.6 터보 모델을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2.0 모델은 저번에 이제 출시되었을 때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그때 조금 이제 출력 부분이 아쉽다고 말씀을 해드렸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얼마만큼 개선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일단은 1.6 같은 경우는 2.0에 비해서 토크도 7 이상이 높아졌고 마력수도 20마력 이상이 높아졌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출력 면에서는 이렇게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줘요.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렇게 가속을 할 때 2.0 같은 경우는 변속기 반응이 좀 잘 따라오지 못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밟아주면 이렇게 RPM 올라가면서 그대로 가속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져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개선이 2.0 대비 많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운전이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80km, 100km로 이렇게 운행했을 때의 느낌은 2.0 가솔린 자연흡기 대비 훨씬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재가속 시점에서 충분한 힘이 나와주기 때문에 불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편안하게 운행하면서도 추월할 때 이렇게 쭉 밟아주면 힘이 즉각적으로 변속기로 전달이 되면서 충분한 힘을 끌어내어서 쓸 수 있다는 게 지금 1.6 터보 센슈어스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2.0 대비 주행의 느낌 자체는 훨씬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변속기 느낌도 2.0 대비 더 부드럽게 반응한다는 느낌이 들어요. 왜냐하면 이 힘이 더 좋기 때문에 그 힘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3000, 4000 올려야 될 거 2000, 2500만 올려도 그 힘이 나와주기 때문에 그 변속기하고의 어떤 그 조합도 상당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쭉 가속을 했을 때의 느낌도 100km까지, 그러니까 초반 40km, 50km에서 100km까지 쭉 가속되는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. 경쾌해요. 폭발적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쭉 밀어주는 느낌이 경쾌한 느낌이 들면서 차를 잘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운전하면서 또 추월 가속을 끌어내야 할 때, 이럴 때 유용한 그 엔진 힘과 변속기 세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는 힘하고 변속기가 잘 조합이 돼서 그 엔진의 힘 180마력과 27토크가 자동차의 그 바퀴로 전달이 잘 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
물론 이렇게 가속을 쭉 했을 때 속도를 많이 올리게 되면은 140 이후에서는 좀 힘이 빠진다는 느낌이 들어요. 아무래도 배기량이 1600cc다 보니까 그 힘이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그럼에도 뭐 우리가 평상시에 주행하면서 뭐 140 이상으로 뭐 계속 강속 주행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문 일이니까 일상 영역, 그러니까 0km에서 뭐 130, 130, 140km까지의 그 구간의 영역에서는 충분한 힘이 나오고 경쾌하게 차가 움직인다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서스펜션의 느낌은 조금 단단한 세팅이에요. 그래서 탄탄하게 좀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고속도로나 국도를 주행할 때, 쭉 뻗은 도로를 주행할 때는 괜찮은데, 이렇게 굴곡진 좀 bumpy road를 주행할 때는 조금 충격이 실내로 유입이 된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코너를 한번 돌아보고 있는데요. 이 코너를 돌 때 아무래도 서스펜션이 조금 단단하다 보니까 이렇게 차를 잘 지탱을 해줘요. 그래서 좀 속도를 높여서 이렇게 돌아 나갈 때도 불안하거나 뭐 출렁거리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. 그래서 서스펜션이 비교적 좀 중고속 영역에서 차를 잘 지지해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전반적으로 2.0 대비 그 주행에서 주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2.0하고 차대나 뭐 거의 대부분의 부품들을 공유하지만 엔진 출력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2.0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이 거의 상쇄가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어떤 주행에서의 만족감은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80, 지금 80으로 가다가 쭉 밟게 되면은 이 kickdown 되면서 이 속도가 올라가는 그 느낌이 좀 경쾌해요. 막 빵 하고 이렇게 차를 밀어붙인다 이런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꾸준히 쭉 이렇게 의도하는 만큼 차가 치고 나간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물론 패밀리 세단으로 쓰기도 좋지만 조금 경쾌하게 운전하시는 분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